건강에 투자라. 안녕하세요, 윤약사입니다. 오늘은 가끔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나는 빨리 죽고 싶다. 삶에 대한 미련이 없다. 정말 빨리 죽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저 두 가지를 권해드립니다. 바로 술, 담배. 그런데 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하면 저는 담배를 꼽겠습니다. 술은 먹다 보면 주량에 제한이 있어서 그렇게 일정량을 넘어서 마시지 못해요. 그리고 가격도 술이 조금 더 비싸죠. 그런데 담배 같은 경우에는 한번 피기 시작해서 줄담배를 핀다면 계속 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독성도 강해요. 이 담배는 7,000종 이상의 유해물질이 있고요. 이 중에서 확인된 발암물질만 70여 가지가 넘습니다. 담배를 피우게 되면 모든 암의 발생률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폐암의 위험이 15에서 80배 정도로 증가합니다. 지금의 현대의학으로 치료가 어려운 질환은 몇 가지가 안 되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암입니다. 여러 질병 중에서 정말 최악의 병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암으로 빨리 죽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발암물질을 많이 섭취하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제한 없이 정말 많이 섭취하고 싶다 하면은 담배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산하의 국제암연구소, 여기에 따르면 암으로 인한 사망의 30%는 흡연입니다. 그리고 다른 30%는 음식이고요. 10에서 25%는 만성 감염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술, 담배 끊고 음식만 가려 먹어도 암으로 인한 사망의 60%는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담배는 폐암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후두암, 간암, 대장암, 방광암, 위암, 자궁경부암, 췌장암 등의 여러 가지 암의 발병률을 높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맥경화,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과 호흡기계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예전에는 남성분들 대부분 담배를 폈잖아요. 그래서 국민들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죠? 건강보험 재정이 고갈되죠. 그래서 나라에선 이 비용을 줄이고자 명문상으로는 사람들의 건강을 위한다 라고 해놨는데, 나라에서는 국민 건강을 증진시킴과 동시에 건보재정을 절약하고자 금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거의 공짜로 금연약을 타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성공률이 꽤나 높습니다. 제 주변에도 성공하신 분들이 꽤나 많고요. 저희 환자분들 중에서도 꽤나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죽고 싶으면 술, 담배 하시고, 빨리 죽고 싶지 않다, 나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다 하시면 술, 담배를 끊으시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드시길 바랍니다. 담배를 끊기 힘들다? 그러면 나라에서 진행하는 금연 프로그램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